네, 안녕하세요. 공구대장 임대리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요, 딱 보이죠? 고압 세척기입니다. 베스토에서 나오는 모델은 비에이치더블유 일사공이고요. 트랜스포머형이라 주로 불리는 모델인데, 어, 힘은 백사십 바고요. 뭐 생긴 거는 요 박스처럼 생겼습니다. 일단은 구성품부터 보고 한번 조립, 그 다음에 시연, 요렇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우선 여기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구십 도 분사할 수 있는 노즐 한 개, 여기 회오리 분사할 수 있는 노즐 한 개, 직 안개 분사할 수 있는 노즐 한 개, 총 세 개가 하나, 둘, 세 개 있거든요. 제가 미리 꽂아놨어요. 이 부분은 원래는 밖에 있는데 여기다가 꽂는 자리가 있어가지고 일단 꽂아놨고요. 그 다음에 요 손잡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큼지막한 선이 한 개 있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팔 미터짜리고 흡입 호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사용설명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미리 꽂아 놨는데, 아, 안 꽂아 놨구나. 여기 손잡이 커버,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가지 노즐, 뭐 퀵 커플러라 불리긴 하는데 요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로는 손잡이를 한번 체결해 볼 건데, 손잡이는 이 앞부분에 보시면 홈이 하나 있을 거예요. 옆에 홈 맞춰 가지고 그냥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잡이 커버, 어, 야, 커버를 이렇게 붙이고, 나사, 나사가 있을 건데 그거를 요 네 군데다가 꽂아 가지고 고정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앞에 요 구멍이 노즐이 있을 거예요. 요걸 누르고 요 고압호스 쪽을 놓고 딸깍 소리가 나면 되는 거거든요. 이 다음에 뭘 어떻게 하느냐, 이제는 건을 한번 조립해 볼 건데, 요 건에다가 이 랜스를 체결해 줍니다. 체결해 줄 때는 요렇게 홈 맞춰 가지고 들어갔죠? 요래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하얀색 카바가 보이실 겁니다. 카바를 풀고 아까 제가 조립해 놓은 거 있죠? 퀵 커플러, 그거를 여기다가 돌리셔서 조립하시면 돼요. 아, 꽂으면 돼요. 그다음에 호스 같은 경우에는 물호스는 이 부분을 풀고요. 호스 끝부분을 넣고 빼서 호스를 여기다가 끼운 다음에 요 호스 안에 있는 요거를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꽉 조이셔야 됩니다. 아니면 물이 새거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건과 여기 연결할 건데 요거는 뭐 볼 거 없어요. 사실은 그냥 하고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되게 쉽죠? 그 다음에 뭐 노즐 삼 종이 있을 건데 요게 꽂을 때는 그냥 요 렌스 부분을 뒤로 벌린 다음에 꽂고 딸깍 소리가 나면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물호스 연결하고 쏘면 되는 거죠. 되게 간단하죠? 아참! 세제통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달려 있거든요. 여기 뒤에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요. 이제 시연 영상으로 넘어갈 건데 일단은 어, 차로, 차로 한번 시연, 차로 한번 시연해 볼 겁니다. 네, 방금 이제 조립은 다 끝냈고요. 되게 쉽죠? 이제 시연으로 넘어, 넘어갈 건데요. 우선은 요새 고압세척 용도가 뭐 물 뿌리기 용도, 세차 용도, 청소 용도 등 용도는 되게 많아요. 근데 오늘은 그냥 자동차로 한번 테스트 해볼, 해볼 거거든요. 그 부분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고고! 아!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어, 웬만하면 연속 사용 시간은 오 분 이상은 쓰지 마세요. 그 모터가 조금 무리를 받거든요. 아, 그리고 간혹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 고압세척기가 인덕션 모터냐 아니면 카본 모터냐 이런 물어보시는데, 저희 비에이치더블유 일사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카본, 카본 모터입니다. 어, 카본 모터와 인덕션 모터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요거 일단 표는 띄워 드릴 건데, 카본 모터는 일단 좀 가벼워요. 그러면 반대로 인덕션 모터는 조금 무겁겠죠? 그 다음에 내구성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카본보다는 유니, 어, 인덕션이 좀 더 강합니다. 그 다음에 소음.
소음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카본 타입이 조금 소음이 심하고요. 그 반대로 인덕션은 조금 조용하다. 알피엠 같은 경우에도 카본 타입은 좀 불안정하지만 인덕션 타입은 좀 되게 안정적이에요. 그에 대신 가격은 카본 모터가 되게 저렴한 편입니다. 근데 일사공 에스 같은 경우에는 뭐 좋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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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리뷰하면서 왜 카본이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어 사실은 백육십오 바 이상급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카본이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인덕션 모터를 쓰는 거고요. 그 밑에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본 모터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카본 모터를 쓰는 거라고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시연하러 가볼까요? 고고! 안녕하십니까, 공구대장 임대리입니다. 회오리 분사부터 직분사, 안개분사, 구십 도 분사까지 다 하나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회오리 분사예요. 여기 보시면 흙이 다 떨어져 나가는 게 눈에 보이실 건데요. 백사십 바라 해가지고 절대로 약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타에 보시면 이 엉망이 다 보이시죠? 날아가는 게. 주로 회오리 분사는 이제 세차시 이렇게 쓴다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회오리처럼 돌아가니까 아무래도 수압이 강합니다. 이제 자, 직분사. 이제 직분사 들어갈게요. 직분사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진으로도 가, 가다가도 노즐 앞부분을 돌리며 터집니다. 안개분사가 되는 거죠. 이럴 때는 뭐 정원이나 앞마당에 물을 주시거나 할 때도 아주 편하실 것 같아요. 호스가 팔 미터다 보니까 되게 멀리도 가고요. 다시 이걸 오므리면 직분사가 되는 겁니다. 이제는 구십 도 분사. 네, 구십 도 분사 노즐로 바꿔 끼웠고요. 요거는 차에 주로 쓸 때는 밑에 부분을 주로 쓰는 거예요. 넣고 안 보이니까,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요렇게 쓰시는 겁니다.
네, 지금까지 회오리 분사, 직분사, 그 다음에 안개 분사, 그 다음에 구십 도 분사까지 다 해봤는데, 오, 백사십 바 무시할 게 뭔데입니다. 우선 되게 바퀴도 있고 이제 밑으로 쓰고 세워서 쓸 수 있다 보니까 뭐 이동하기 되게 용이하고요. 그다음에 백사십팔에서 뭐, 뭐 사실 뭐 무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차 한번 보시겠어요? 아까 그 흙 범벅이던 차가 금세 깔끔해졌습니다. 네, 여기까지 백사십 바 비에이치더블유 일사공 에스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대리였습니다.